그 연료가 기후응축기에서 나오는 건데.
네, 맞아요. 와, 게리온님. 갓 테더가 보인다.
네?
테더 보여요. 와, 집 보인다.
<laughs>
근데 기온축기, 이거 참 골치 아프네.
기후응축기 못 만들어요?
기흉측기가
지금 못 만든다는 얘기잖아. 그럼 결론적으로는.
뭐 때문에요?
플라스틱.
플라스틱은 그냥 만들 수 있을 텐데? 아닌가? 확인해보세요.
어디서요?
화학실.
플라스틱은 되는데 나머지 재료가 안 돼.
나머지 재료 돼요.
나머지가 뭔데요?
철은 구우면 되고 유리랑 철 그거를 구우면 돼요. 어디고?
탄소랑 혼합물. 혼합물이 있어요. 근데? 혼합물 지금? 없지. 저 혼합물 없지 지금.
혼합물 켜와 흙에서 볼까요 그냥?
흙으로 퍼와요. 흙으로. 흙으로 퍼오고 돌리면 되니까 어차피. 흙통 있잖아.
잠깐 주차 좀 하겠습니다.
아, 오래.
차 와서 그래요. 차 와서. 배차 왔어, 배차.
이제 안 된다 이거. 이제
이거 재료만 좀 떼주세요.
오늘 배터리 이거 빼가야겠다 다시. 전기가 없어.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배터리 다시 떼간다고요? 바로 재출발하려고 그랬는데?
저거 뭐지?
전기가 아예 없어가지고 잠깐 기다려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혼합물 필요하다 했죠?
여기다 꽂으면 되나?
와, 뭔가 엄청 깔끔해졌어.
로로짱 흙 좀 퍼와요. 흙 좀.
오케이, 오케이. 통은, 아, 여기구나.
통 아예 정리 다 해놨어. 그냥.
오, 집이 너무 깔끔해졌어.
혼합물, 탄소. 탄소는 어디서 구하지? 탄소.
탄소 유기물 태워야죠.
탄소는 유기물을 태워야 돼?
네, 유기물.
네.
그러면 아까 태우는 게 어디더라? 여기 있었는데.
태우는 거 뒤에다가 빼놓지 않았어요?
아니 원심분리기를 빼놓고, 아, 용광로를 아예 빼놨구나 그때.
이쪽에 있는데. 용의 용광로를 깨. 네.
요거를 잠깐만.
어디다 가볼까요?
요거 치욱, 아니 여기 대형 플랫폼 A 앞에 자리 있잖아.
인공광에 하면 된대.
아까 자리 빼놨잖아 아까.
네네네.
유기물을 태워야 된다.
몇 개, 몇 개 필요해요? 탄소.
탄소 하나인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예.
하나하고 혼합물 하나인 것 같아 보니까.
예.
네, 한 개 한 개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플라스틱이 하나니까 그럼 제작하는 게 실리콘 플라스틱. 실리콘은 어떻게 하더라?
그것도 화학실에서.
연료 이게 무슨 표시야 근데? 동그랗게 돼가지고 된 거?
연료 옆에 이름 써져 있어요. 연료마다. 아씨.
근데 그 주의해야 될 게 여기서 채집되는 연료가 한정적이에요. 그러니까 행성마다 나오는 연료가 달라요. 통 어디 둘까요? 그냥 여기 꽂아두면 되나?
네.
통을 왼쪽에다가 꽂아놔야지. 그쪽에다 꽂아놔 그냥. 요 오른쪽에다가. 여기 혼합물 있어가지고 안 돼. 잠깐 탄소 놔둬봐. 탄소하고 그 다음에 그 뭐가 필요하다 했지? 잠깐만.
<laughs>
실리콘. 탄소하고 실리콘이었나?
유리 아니었어요?
왔다 갔다 하니까 헷갈려 내가. 플라스틱이 두 개. 플라스틱 일단 플라스틱 먼저. 플라스틱 탄소하고 혼합물. 탄소를 하나 더 해야 되네.
지금 뭐 만드시는데요?
집.
피난처요? 피난처 필요 없는데 근데.
예, 여기 피난처 필요 없어요.
근데 집이 있으면은 조금 안정적으로 뭔가가 되잖아. 지금 전기가 너무 부족해.
역시 한국인이다. 아, 근데 집이 있다고 전기가 <laughs> 충전되진 않아요.
아, 마음 편해 일단. 아, 마음 편해 일단.
아, 잠깐만, 통 안 들어왔다. 그냥 유기물 하나로 만들면 되나?
지금 만들어진 건가 이게?
예, 유기물 하나 만들어요.
근데?
거기 앞에 나와 있을 텐데.
기홍, 축기, 철요리 플라스틱이라는데. 플라스틱 만들었어요?
플라스틱 지금 두 개 만들고 있는 중.
철이랑 유리는 어떡하죠? 유리는 그거 맞다.
유리는 석영.
석영으로 만들고.
철은 아까 남은 거 있잖아요.
철도 있을 거야 아마.
아, 그러면 되겠네요.
철 아까 3개였어.
지금 여기 화학실에 있는 거 떼갔는가? 혹시?
어떤 거요?
플라스틱?
저는 안 떼갔는데. 여기 있네.
저도 안 뗐어요.
여기 있네. 플라스틱. 이거 여기.
아니 두 개 있었는데 그거 계류원장이 떼갔나봐 아마.
아, 하나 없어졌어. 아,
저 이면 없는데요?
뭐지? 왼쪽에 붙었나? 아닌데?
그랬어.
플라스틱 두 개를 만들었는데 왜 하나밖에 없지?
일단 저는 목표를 향해서 갔다 오겠습니다. 이번엔 다른 데로 갈게요.
용광로에다가 하나 더 만들지 뭐.
철.
이제 드디어 5만 던전 사냥은 가능하겠구만.
요거는 제가 들고 가고. 망간중석 좀 더 캐올게요. 아니 근데 상장을 보니까 <laughs> 잘못하면 여기 눌러 앉겠어. <laughs> 빨리 캐야겠어.
실리콘은 어떻게 한다 했지?
거기 화학실.
그거 만들려면 대기 응축기 써야 할걸요?
잠깐 연구 챔버도 돌려야 되잖아. 아, 유기물이 다 썼네 이제.
아 지금 집에 참 망간중석 몇 개나 있어요 지금?
어떤가?
철망간중석.
철망간 중석 다 하나 있는 것 같은데?
한 개
두 개. 두 개 있네.
아니 제가 방금 16개 사는데?
하고 하나, 둘, 셋, 네 개 붙어 있고요, 이쪽에.
아, 이쪽에 붙어있네 또 많이.
네 개 붙어 있고 이쪽에 하나, 여덟 개, 여덟 개, 20개 있어요, 지금.
10개 정도. 요번 갔다 오면 그럼 집 가면 되겠다.
아, 잠깐 또 꼈어요. 잠깐만, 잠깐만 비켜줘요. 됐어요. 화학실에 그거 실리콘 만든다고 했죠, 석장?
화학실에 실리콘 두 개.
실리콘이라고 했죠.
두 개.
실리콘이 메탄이 필요하네.
메탄 여기서 안 나올 거야 아마. 나오나? 아니 나오나 한번 봐야 되겠다.
수소, 아르곤, 메탄 집중 부족.
메탈은 하려면은 뭘로 해야 돼?
메탄 집중 부족입니다. 여기서 못 캡니다, 메탄.
그거 안 돼?
메탄이면 아마
용광로?
용광로가 아니고 그거는 기체니까 여기 기후 채집기 요걸로 해야 되는데요. 기후 응축기. 근데 이거 기후 응축기는 그 행성마다, 행성 대기마다 나오는 게 달라요. 행성마다 대기 성분이 달라서
아, 집중 부족이라고 뜨면 안 되는 거네.
집중 부족이 때문에는 포집이 안 되는 거죠. 그건.
그러면 소용이 없네 어차피 지금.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게 황이랑 수소, 황이랑 수소밖에 없네.
그렇다면
아니 도대체 식물 어떻게 자라누? 황이랑 수소밖에 없는데 유기체 어떻게 자라누?
S1FAKA님 어서오세요.
흙을 좀 캐줬으면 좋겠는데.
넵.
알루미늄
저희가 타고 온 거 그대로 가면 돼요 이거는.
이거는 그대로 가면 되는 거잖아.
예.
예.
그럼 연료
아, 네, 있어요.
연료도 집에 돌아갈 그 연료는 있어요.
근데 이제 철망간이 없어 지금.
철망간.
예.
철망간은
철망간 저희가 최대한 다 캐서 가야 되려고 온 거거든요.
지금 그걸 캐러 지금 온 거예요. <laughs>
철망간은 어디서 캐 그러면?
돌아다니면서 캐야죠 뭐.
아, 여기서 그러니까 돌아
이 별에서만 나요. 우리 원래 있던 별에서만 나요.
철망간이라는 게.
예.